너 사랑의 불시착 봤어? 도쿄 시내의 한 조용한 카페에서 동료들과 점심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누던 아키라는 미카의 질문에 잠시 멈칫했다. 평소 드라마보다는 다큐멘터리를 즐기고 음악은 재즈를 선호했던 그녀에게 한국 드라마라는 단어는 꽤 생소하게 느껴졌다. 응. 아니, 한국 드라마? 잘 몰라. 너 꼭 봐야 해. 진짜 감동적이고 스토리도 좋아. 게다가 남자 주인공은 진짜 멋져. 미카는 눈을 반짝이며 드라마에 대해 열정적으로 설명하기 시작했다. 아키라는 웃음만 지었지만 그녀의 열정적인 설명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온 아키라는 미카의 추천을 떠올리며 넷플릭스를 켰다. 사랑의 불시착. 이게 그 드라마구나. 작품 설명을 읽다 보니 예상보다 흥미로워 보였다. 남북한을 배경으로 한 로맨스 드라마라니 평소 그녀가 접했던 작품들과는 확실히 다를 것 같았다. 한 편만 봐볼까? 큰 기대 없이 재생 버튼을 누른 아키라는 곧 드라마 속 세계에 몰입했다. 초반부터 몰아치는 사건들과 북한이라는 독특한 배경, 그리고 주인공들의 섬세한 연기는 그녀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특히 한국어로 들리는 대사는 아키라의 관심을 더욱 끌었다. 이런 언어가 있었네. 부드럽지만 강렬하달까? 그녀는 드라마를 보며 처음으로 한국어라는 언어의 매력을 느꼈다. 일본어와는 발음도, 억양도, 리듬도 확연히 달랐다. 며칠이 지나자 그녀는 동료 미카와 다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다. 미카, 나도 드디어 사랑의 불시착 봤어. 진짜? 어땠어? 재미있지? 응. 생각보다 훨씬 재미있더라. 근데 이상하게 대사들이 너무 궁금해. 자막 없이 보면 어떤 느낌일지 상상도 안 돼. 미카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맞아. 나도 그래서 요즘 한국어를 배우려고 조금씩 준비 중이야. 아키라는 미카의 말을 듣고 문득 자신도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을 깨달았다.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언어를 배운다는 것에 대해 부담감을 느끼고 있었다. 어릴 적 학교에서 배운 영어는 그녀에게 그다지 즐거운 경험이 아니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아키라는 또 한 번 마음을 흔드는 경험을 했다. 바로 BTS 봄날이라는 노래를 접한 것이다. 넷플릭스에서 한국 드라마를 보고 난 후 유튜브 알고리즘이 그녀에게 케이팝을 추천했고 그녀는 호기심에 클릭했다. 부드럽지만 강렬한 멜로디와 노래 속 감정이 그녀를 압도했다. 하지만 가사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아쉬웠다. 이 노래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알고 싶어. 아키라는 일본어 번역 가사를 찾아보았다. 그리움과 위로를 담은 가사가 마음에 와닿았지만 뭔가 부족하다고 느꼈다. 그녀는 원어로 이 노래를 온전히 느끼고 싶었다. 그날 밤 아키라는 침대에 누워 핸드폰으로 한국어 배우기를 검색하기 시작했다. 온라인 강의와 학습 앱, 유튜브 강의까지 다양한 방법들이 소개되었다. 그녀는 새로운 세상을 탐험하는 기분이 들었다. 한국어를 배우면 드라마 대사도 노래 가사도 직접 이해할 수 있겠지. 그리고 한국어로 그 나라의 문화도 더 깊이 알 수 있을 거야. 아키라는 무거운 마음 대신 가벼운 기대감을 안고 도전을 결심했다. 그래, 해보자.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잖아. 그녀의 한국어 학습 여정은 이렇게 시작되었다. 케이팝과 드라마에서 시작된 작은 호기심이 그녀를 새로운 문화로 이끄는 거대한 모험의 첫걸음이 된 것이다. 아키라는 한국어를 배우기로 결심한 순간부터 작은 변화들을 실천하기 시작했다. 우선 그녀는 스마트폰에 한국어 학습 앱을 설치했다. 처음에는 자음과 모음을 배우는 간단한 단계부터 시작했다. 고, 노, 덜, 오. 이게 가나다라는 건가? 앱 화면에 등장하는 한글 글자를 손가락으로 따라 쓰면서 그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한글은 단순한 모양의 자음과 모음을 조합해 소리를 만들어내는 독특한 언어 체계였다. 일본어의 복잡한 한자와는 달리 한글은 체계적이면서도 창의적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이게 세종대왕이라는 사람이 만든 문자라고? 대단하네. 아키라는 유튜브에서 한글 창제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찾아보기도 했다. 쉽고 누구나 배울 수 있는 문자를 만들겠다는 철학에 깊이 감명받았다. 그녀는 학습의 재미와 함께 한국어에 대한 애정도 느끼기 시작했다. 그녀는 스마트폰 앱뿐만 아니라 유튜브 강의를 통해 한국어를 익히기 시작했다. 특히 드라마 속 명대사를 활용한 강의가 눈에 띄었다. 아키라는 사랑의 불시착 대사 강의를 발견하고 흥미롭게 따라하기 시작했다. 사랑은 국경을 초월한다. 음, 사랑은 국경을 초월한다. 아직 발음은 서툴렀지만 드라마 속에서 들었던 익숙한 대사를 직접 말해보니 새로운 재미가 느껴졌다. 이 강의는 단순히 언어를 가르치는데 그치지 않았다. 대사에 담긴 맥락과 문화적 배경까지 설명해주어 한국어뿐 아니라 한국의 사고방식과 감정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었다. 한국에서는 감정을 이렇게 섬세하게 표현하는구나. 일본어로는 조금 다르게 말할 것 같은데. 아키라는 한국어를 배우는 과정에서 언어와 문화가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깨닫기 시작했다. 이 과정에서 그녀의 일상에도 작은 변화가 생겼다. 점심시간마다 동료 미카와 함께 한국어로 간단한 인사말을 연습하기도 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점심은 뭔가요? 오, 잘한다. 하지만 발음은 조금 더 부드럽게 해야 해. 둘은 회사 근처의 한국 음식점에도 자주 들렀다. 김치찌개나 비빔밥 같은 음식 이름을 발음해보면서 그녀는 점차 한국 문화와 가까워지는 느낌을 받았다. 어느 날은 가게 주인과 간단한 대화를 시도하기도 했다. 안녕하세요. 여기 김치찌개 주세요. 그 서툰 한국어의 가게 주인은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대답했다. 와, 한국어 잘하시네요. 작은 칭찬이었지만 아키라는 그 말 한마디가 학습 의욕을 크게 북돋아 주었다. 이렇게 한국어 학습에 대한 열정이 커지던 어느 날, 그녀는 동료 미카와 함께 도쿄에서 열리는 한류 콘서트에 가게 되었다. 공연장에 도착하자마자 수많은 팬들이 한국어로 노래를 따라 부르고 응원봉을 흔드는 모습에 그녀는 놀랐다.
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국 문화를 좋아하다니. 공연 중간에 한국 가수들이 일본어로 인사를 건네는 장면이 나오자 관객들은 환호했다. 하지만 아키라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다. 그녀도 그들과 함께 한국어로 자연스럽게 소통하고 싶다는 마음이 점점 강해지고 있었던 것이다. 콘서트 후 그녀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공연장에서 들었던 노래의 가사를 떠올렸다. 한국어로 노래를 부르는 관객들의 모습이 자꾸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언젠가 나도 저렇게 한국어로 노래를 부를 수 있으면 좋겠다. 그날 이후 아키라는 한국어 학습에 더 집중하기 시작했다. 회사에서의 짧은 휴식 시간에도 단어를 외웠고 주말마다 유튜브 강의를 들으며 문법을 익혔다. 그녀는 처음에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같은 기본적인 인사말부터 시작했지만 점차 자신이 좋아하는 드라마 대사와 케이팝 가사도 외우게 되었다. 이제 드라마를 보면서 자막 없이 몇 마디는 알아들을 수 있네. 한국어 실력이 조금씩 늘어가는 것을 느낄 때마다 그녀는 새로운 성취감을 느꼈다. 그녀는 단순히 언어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한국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려 노력했다. 예를 들어 한국 음식과 전통 예절, 그리고 한류 팬들이 즐기는 문화적 소통 방식을 배우기 위해 여러 커뮤니티에 가입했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며 한국어를 활용하는 기회를 늘려갔다. 한국어를 배우는 건 단순히 언어를 배우는 게 아니야. 그들의 삶과 감정을 이해하는 거지. 아키라는 한국어 학습이 단순한 취미를 넘어 자신을 새로운 세계로 이끌고 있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다. 한국어를 배우는 여정은 그녀의 일상을 풍요롭게 만들었고 한류 문화를 단순히 소비하는 단계를 넘어 그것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느끼는 과정으로 변모시켰다. 아키라는 한국어 학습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서 더 깊이 한국 문화를 이해하고 싶다는 열망이 커졌다. 단순히 드라마나 음악을 통해 느끼는 간접적인 경험을 넘어 한국어를 실제로 활용하며 한국 문화를 체험해보고 싶었다. 이런 마음으로 그녀는 한류 팬 커뮤니티에 가입했다. 커뮤니티에는 다양한 국적과 연령대의 사람들이 활동하며 케이팝, 드라마, 한국 음식 등에 대한 열띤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아키라, 다음 주에 한국 문화교류 행사가 있는데 같이 가보지 않을래요? 커뮤니티에서 알게 된 친구 나츠미의 제안이었다. 한국에서 온 단체가 주최하는 행사로 전통 공연부터 한국 음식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자리였다. 아키라는 설렘 가득한 마음으로 초대장을 받았다. 행사 당일 아키라는 도쿄의 한 문화센터에서 열리는 행사장에 도착했다. 입구부터 들려오는 장구 소리와 북소리는 그녀를 설레게 했다. 화려한 한복 패션쇼와 전통북 공연은 마치 한국의 과거와 현재를 한눈에 보여주는 듯했다. 그녀는 그 장면들을 카메라에 담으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와, 일본 전통문화랑 비슷한 부분도 있지만 확실히 다르네. 이후에는 음식 체험 코너가 시작되었다. 아키라는 테이블마다 놓인 다양한 한국 음식을 보며 기대에 찬 얼굴로 떡볶이를 집어들었다. 매콤한 소스와 쫄깃한 떡의 조화는 예상보다 훨씬 강렬했다. 이게 떡볶이구나. 정말 맛있네. 음식을 먹던 중 그녀는 옆에서 한국어로 대화를 나누는 한국인들의 목소리를 들었다. 용기를 내어 말을 걸고 싶었지만 아직 한국어 실력에 자신이 없었다. 그러다 한 사람이 아키라와 눈을 마주쳤다. 혹시 저도 대화에 껴도 될까요? 그녀는 서툰 발음으로 용기를 내어 물었다. 그들은 미소를 지으며 반갑게 맞아주었다. 와, 한국어를 배우고 계신가 봐요. 정말 잘하시네요. 아직 많이 부족해요. 드라마랑 노래 덕분에 조금씩 배우고 있어요. 이 대화를 통해 그녀는 자신의 한국어 실력이 생각보다 괜찮다는 자신감을 얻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예상치 못한 순간에 난관이 찾아왔다. 대화 중 한 한국 참가자가 웃으며 물었다. 근데 일본인들은 왜 이렇게 한국에 관심이 많아요? 솔직히 좀 신기해요. 그 말은 단순한 호기심에서 나온 것이었지만 아키라는 순간 당황했다. 마치 자신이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이유를 증명해야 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저는 그냥 한국 드라마와 음악이 좋아서 시작했어요. 언어를 배우다 보니 더 알고 싶어졌고요. 상대방은 고개를 끄덕이며 이해하는 듯했지만 아키라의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무거웠다. 내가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이유를 말로 설명해야 할까? 그냥 좋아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녀는 한국어를 배우는 자신의 목적에 대해 다시 한번 고민하게 되었다. 며칠 후 아키라는 이런 생각을 정리하고자 새로운 도전을 결심했다. 한국에 직접 가서 현지 문화를 경험해보자. 그녀는 서울로 짧은 여행을 계획했고 드디어 첫 한국 방문을 하게 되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그녀는 처음부터 놀라움의 연속이었다. 공항 내부는 현대적이고 세련되었으며 모든 안내 표지판에 영어, 한국어, 일본어가 병기되어 있어 전혀 낯설지 않았다. 와, 여긴 정말 외국인들에게 친절한 곳이구나. 공항버스를 타고 서울 시내로 이동하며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그녀를 또 한 번 놀라게 했다. 깨끗한 거리와 끝없이 이어진 고층 빌딩들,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자리 잡은 전통 건축물들까지 현대와 전통이 조화를 이루는 모습은 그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다음 날 아키라는 유명한 전통시장을 방문했다. 시장은 활기로 가득 차 있었고 다양한 음식 냄새가 그녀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떡볶이를 주문하며 상인과 간단한 대화를 시도했다. 안녕하세요. 여기 떡볶이 주세요. 서툰 한국어였지만 상인은 미소를 지으며 그녀를 반갑게 맞아주었다. 한국어 잘하시네요. 어디서 배우셨어요? 아, 일본에서 혼자 공부했어요. 드라마랑 노래 덕분이에요. 상인은 그녀에게 직접 만든 김치를 건네며 이렇게 말했다. 이거도 드셔보세요. 김치는 한국 음식에서 빠질 수 없죠. 그날 저녁, 아키라는 한국의 작은 식당에서 혼자 저녁 식사를 하던 중 작은 오해를 겪게 되었다. 그녀가 비빔밥을 먹고 있을 때 식당 직원이 다가와 말했다. 이걸 이렇게 비벼 먹어야 제대로 된 맛이 나요. 그 말투가 다소 단호하게 들려 순간 그녀는 위축되었다. 내가 뭘 잘못했나?
일본에서는 이렇게 안 먹어도 괜찮은데. 그러나 식당 직원은 곧 미소를 지으며 부드럽게 설명을 이어갔다. 아, 그런 뜻은 아니에요. 한국에서는 이런 방식으로 먹는 경우가 많아서 알려드린 거예요. 그제야 오해가 풀리고 그녀는 안심하며 웃었다. 아, 감사합니다. 한국에서는 정말 친절하게 알려주시네요. 한국 방문을 통해 아키라는 언어뿐 아니라 문화 차이에 대한 이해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다. 말과 행동 속에 담긴 뜻을 바로 이해하지 못하면 오해가 생길 수 있지만 그 또한 배움의 과정이라는 것을 느꼈다.
шестьдесят третья монета.
이 짧은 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그녀가 한국어와 한국 문화의 진짜 매력을 직접 경험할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 되었다. 아키라는 한국어 학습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서 더 깊이 한국 문화를 이해하고 싶다는 열망이 커졌다. 단순히 드라마나 음악을 통해 느끼는 간접적인 경험을 넘어 한국어를 실제로 활용하며 한국 문화를 체험해보고 싶었다. 이런 마음으로 그녀는 한류 팬 커뮤니티에 가입했다. 커뮤니티에는 다양한 국적과 연령대의 사람들이 활동하며 케이팝, 드라마, 한국 음식 등에 대한 열띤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아키라, 다음 주에 한국 문화교류 행사가 있는데 같이 가보지 않을래요? 커뮤니티에서 알게 된 친구 나츠미의 제안이었다. 한국에서 온 단체가 주최하는 행사로 전통 공연부터 한국 음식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자리였다. 아키라는 설렘 가득한 마음으로 초대장을 받았다. 행사 당일 아키라는 도쿄의 한 문화센터에서 열리는 행사장에 도착했다. 입구부터 들려오는 장구 소리와 북소리는 그녀를 설레게 했다. 화려한 한복 패션쇼와 전통북 공연은 마치 한국의 과거와 현재를 한눈에 보여주는 듯했다. 그녀는 그 장면들을 카메라에 담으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와, 일본 전통문화랑 비슷한 부분도 있지만 확실히 다르네. 이후에는 음식 체험 코너가 시작되었다. 아키라는 테이블마다 놓인 다양한 한국 음식을 보며 기대에 찬 얼굴로 떡볶이를 집어들었다. 매콤한 소스와 쫄깃한 떡의 조화는 예상보다 훨씬 강렬했다. 이게 떡볶이구나. 정말 맛있네. 음식을 먹던 중 그녀는 옆에서 한국어로 대화를 나누는 한국인들의 목소리를 들었다. 용기를 내어 말을 걸고 싶었지만 아직 한국어 실력에 자신이 없었다. 그러다 한 사람이 아키라와 눈을 마주쳤다. 혹시 저도 대화에 껴도 될까요? 그녀는 서툰 발음으로 용기를 내어 물었다. 그들은 미소를 지으며 반갑게 맞아주었다. 와, 한국어를 배우고 계신가 봐요. 정말 잘하시네요. 아직 많이 부족해요. 드라마랑 노래 덕분에 조금씩 배우고 있어요. 이 대화를 통해 그녀는 자신의 한국어 실력이 생각보다 괜찮다는 자신감을 얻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예상치 못한 순간에 난관이 찾아왔다. 대화 중 한 한국 참가자가 웃으며 물었다. 근데 일본인들은 왜 이렇게 한국에 관심이 많아요? 솔직히 좀 신기해요. 그 말은 단순한 호기심에서 나온 것이었지만 아키라는 순간 당황했다. 마치 자신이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이유를 증명해야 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저는 그냥 한국 드라마와 음악이 좋아서 시작했어요. 언어를 배우다 보니 더 알고 싶어졌고요. 상대방은 고개를 끄덕이며 이해하는 듯했지만 아키라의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무거웠다. 내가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이유를 말로 설명해야 할까? 그냥 좋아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녀는 한국어를 배우는 자신의 목적에 대해 다시 한번 고민하게 되었다. 며칠 후 아키라는 이런 생각을 정리하고자 새로운 도전을 결심했다. 한국에 직접 가서 현지 문화를 경험해보자. 그녀는 서울로 짧은 여행을 계획했고 드디어 첫 한국 방문을 하게 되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그녀는 처음부터 놀라움의 연속이었다. 공항 내부는 현대적이고 세련되었으며 모든 안내 표지판에 영어, 한국어, 일본어가 병기되어 있어 전혀 낯설지 않았다. 와, 여긴 정말 외국인들에게 친절한 곳이구나. 공항버스를 타고 서울 시내로 이동하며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그녀를 또 한 번 놀라게 했다. 깨끗한 거리와 끝없이 이어진 고층 빌딩들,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자리 잡은 전통 건축물들까지 현대와 전통이 조화를 이루는 모습은 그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다음 날 아키라는 유명한 전통시장을 방문했다. 시장은 활기로 가득 차 있었고 다양한 음식 냄새가 그녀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떡볶이를 주문하며 상인과 간단한 대화를 시도했다. 안녕하세요. 여기 떡볶이 주세요. 서툰 한국어였지만 상인은 미소를 지으며 그녀를 반갑게 맞아주었다. 한국어 잘하시네요. 어디서 배우셨어요? 아, 일본에서 혼자 공부했어요. 드라마랑 노래 덕분이에요. 상인은 그녀에게 직접 만든 김치를 건네며 이렇게 말했다. 이거도 드셔보세요. 김치는 한국 음식에서 빠질 수 없죠. 그날 저녁, 아키라는 한국의 작은 식당에서 혼자 저녁 식사를 하던 중 작은 오해를 겪게 되었다. 그녀가 비빔밥을 먹고 있을 때 식당 직원이 다가와 말했다. 이걸 이렇게 비벼 먹어야 제대로 된 맛이 나요. 그 말투가 다소 단호하게 들려 순간 그녀는 위축되었다. 내가 뭘 잘못했나? 일본에서는 이렇게 안 먹어도 괜찮은데. 그러나 식당 직원은 곧 미소를 지으며 부드럽게 설명을 이어갔다. 아, 그런 뜻은 아니에요. 한국에서는 이런 방식으로 먹는 경우가 많아서 알려드린 거예요. 그제야 오해가 풀리고 그녀는 안심하며 웃었다. 아, 감사합니다. 한국에서는 정말 친절하게 알려주시네요. 한국 방문을 통해 아키라는 언어뿐 아니라 문화 차이에 대한 이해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다. 말과 행동 속에 담긴 뜻을 바로 이해하지 못하면 오해가 생길 수 있지만 그 또한 배움의 과정이라는 것을 느꼈다. 이 짧은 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그녀가 한국어와 한국 문화의 진짜 매력을 직접 경험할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 되었다.